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의 트로트 신성 전유진의 일본 후지 TV 첫 무대와 관련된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의 시작과 함께 한국과 일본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은 전유진의 일본데뷔 무대는 그녀의 음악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 감동적인 순간과 비하인드 스토리를 지금부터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전유진은 일본 후지 티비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녀의 새로운 도전과 열정을 담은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를 보기 위해 수천 명의 관객이 모였고 공연장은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전유진은 자신의 신곡 지오를 통해 강렬하면서도 감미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일본 대중들 앞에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지오는 그녀 특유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강렬한 댄스 퍼포먼스가 결합된 트로트 댄스 곡으로 이미 한국에서 선공개 영상만으로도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은 곡이기도 했습니다. 공연 당일 그녀가 무대에 등장하자마자 관객들의 함성과 환호가 터져 나왔습니다. 무대는 강렬한 붉은 조명과 함께 시작되었고 그녀의 춤사위와 가창력은 단숨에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전유진은 공연 중 일본어로 준비한 인사를 건네며 팬들과 가까운 소통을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이 순간이 정말 꿈만 같아요. 여러분 앞에서 노래할 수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라고 말하며 진심 어린 감정을 전했고 관객들은 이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무대 뒤에서 전유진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비하인드 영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새벽까지 안무 연습을 하며 지친 기색 하나 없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녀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은 현장의 스태프들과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전유진은 한국에서 직접 준비한 도시락을 일본 스태프들과 나누며 같이 힘내요라고 말하며 현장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세심한 배려와 성실한 태도는 무대의 완성도를 더욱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전유진은 무대 의상에도 많은 정성을 들였습니다. 이번 무대를 위해 한국과 일본의 문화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스타일로 의상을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붉은 드레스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디자인으로 한국과 일본 팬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무대에서 그녀는 의상과 함께 무대를 더욱 빛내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무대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전유진은 한일 가왕전에 한국 대표로 출전하며 일본의 신예 가수 자이와 개인 대결을 펼쳤습니다. 자이는 일본에서 패션 아이콘으로 불리며 매력적인 무대를 선보였지만 전유진은 특유의 따뜻한 감성과 폭발적인 고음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일본 언론은 그녀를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가로 극찬하며 그녀의 무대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공연 직후 일본 에스엔에스와 다양한 매체에서는 전유진의 무대에 대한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일본 팬들은 전유진, 일본에서도 대성공. 목소리가 정말 황홀하다. 한국에서 온 천사 같은 가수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녀를 응원했습니다. 한 일본 팬은 전유진의 노래를 듣고 눈물을 흘렸다. 그녀의 감정 표현은 정말 독보적이다라고 감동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팬들 또한 그녀의 글로벌 도전에 큰 자부심을 느끼며 뜨겁게 반응했습니다. 전유진이 드디어 세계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니 너무 자랑스럽다. 그녀는 한국의 보물이다라는 응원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전유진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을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번 경험에 대해 이번 무대는 저에게 큰 도전이자 배움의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과 감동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이번 무대를 시작으로 아시아 투어와 일본에서의 단독 콘서트를 계획하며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번 한일 가왕전은 단순히 양국의 경쟁을 넘어 문화 교류와 화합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유진의 무대는 한국과 일본을 넘어 아시아 전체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K트로트의 가능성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보여준 진심과 열정에 감동하며 앞으로 그녀의 여정에 뜨거운 응원을 보낼 것을 약속했습니다.
전유진의 일본 데뷔 무대는 단순한 공연 그 이상으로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전하며 음악이 가진 힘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했습니다. 맑고 깊은 목소리는 언어와 국경을 초월하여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울림을 주었고, 그녀의 노래는 희망과 위로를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큰 용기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무대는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첫걸음을 내딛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일본이라는 새로운 무대에서 전유진은 자신의 실력과 매력을 한껏 발휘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진심 어린 감정 표현과 무대 매너는 관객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일본 관객들은 그녀의 무대를 통해 한국 음악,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의 아름다움과 감성을 새롭게 발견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전유진은 이미 국내에서 뛰어난 실력과 독보적인 음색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으며, 이번 데뷔 무대를 통해 국제적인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일본에서도 다양한 무대와 활동을 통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가 가진 음악에 대한 열정과 진정성은 국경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이끌어내며 그녀의 노래가 가진 힘을 증명해 보일 것입니다. 또한 그녀의 성공적인 일본 데뷔 무대는 한국 트로트 음악이 글로벌 무대에서 어떤 가능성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전유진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조화롭게 섞어내며 폭넓은 팬층을 확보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노력과 성과는 한국 음악이 더욱 다양한 장르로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이야기가 더욱 기대됩니다. 전유진은 음악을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선사할 것입니다. 그녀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녀가 만들어갈 더 큰 무대와 감동적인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음악적 도전은 그녀를 사랑하는 팬들뿐만 아니라 그녀를 처음 알게 된 이들에게도 큰 기대를 심어줄 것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그녀의 여정을 응원하며 그녀가 앞으로 걸어나갈 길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전유진 가수가 더욱 빛나는 무대 위에서 계속해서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사랑이 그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전유진 가수의 더 많은 소식과 특별한 순간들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계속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